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화 선생님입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4번이고요. 거듭 강조드리지만 오늘따라 제 글씨가 유독 악필이네요. <laughs> 이렇게 깔끔하게 영어 잘 써지는데 근데 왜 설명을 할 때는 참 이렇게 엉망이 되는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알아보기 좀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판서노트 네, 여기 써놨네요. 글씨 우와 하는데 최대한 이번에는 좀 천천히 깔끔하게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배경 지식으로 여러분 여기 보면 Prussian이라고 그러면 이제 프로이센이라고 하죠. 프러시아라고 하는 이제 독일의 원형이 되는 프러시아의 왕인 빌헬름 1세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면 비스마르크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네요. 윌헬름인가요? 비스마르크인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독일의 이제 통일을 한 첫째 독일 제국의 1대 황제고요. 이 두 사람의 사이가 좋았다 나빴다는 뭐 모르지만 여기선 굉장히 서로 싸우는 갈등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철혈재상, 독일을 통일하려면 쇠와 iron과 blood, 피가 필요하다라고 굉장히 강경론자였죠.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정말 민망한 글씨네요. <laughs> 자, 이번엔 최대한 노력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러시아의 왕인 동격의 콤마죠. 빌헬름 1세는 was a conventional man 하면은 컨벤션 하면 전통적인, 그러니까 극히 지극히 평범한 이런 뜻이죠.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And not particularly, 자, 평범하다, ordinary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다지 특히 똑똑하지도 않았고요. Or insightful, 뭔가 통찰력이 있지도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똑똑하지도 뭔가 기발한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 opposite of his minister, 그의 재상인, 수상인 비스마르크와는 opposite, 정반대였다. 하지만 이런 정반대, 맞지 않는 사람들끼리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도 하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부분에서 안 나와요. 그는 자, dislike, 그는 싫어했다. 그는 왕이죠. 빌헬름 1세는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대부분의 자, what Bismarck did, 비스마르크가 한 것, 비스마르크의 대부분의 업적들, 어떤 하는 일들을 싫어했고요. And 여기 걸려요. 요게 사실은 the way가 생략된 관계부사절이에요. 방식, 그가 일을 처리했던 방식, 그는 누구예요? 비스마르크지. 재상이죠. 수상이지, minister. 그러나 at some level, 어느 수준에서는, 어느 정도는 to some degree, 뭐 이런 얘기죠. To some extent, 어느 정도에서는 왕은 인정을 했다.
That he and his dynasty, 그와 그의 왕조가 needed 비스마르크가 필요하다. 자, 비록 한 다음에 자, 여기 컴마 컴마는 삽입절이니까 빼요. 뒤로 바로 갈게요. 비록 it's hard to be Kaiser under him. 자, Kaiser 하면은 황제죠? 그의 이 말이 되게 웃기지 않아요? 그의 아래에서 황제 노릇 해먹는 게 참 어렵다. 아래라는 말이야. 누가 원래는 황제 하면 절대 권력 위에 있는, 자, above all이잖아요. 가장 위에 있는 사람인데 그 재상, 수상 비스마르크 아래에서 황제 해먹기 정말 힘들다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비스마르크가 필요하다는 사실은 인정을 했습니다. 자, 한때 mildly 하면은 그냥 가볍게, lightly죠? 부드럽게 자, 불평을 한 거지. 한 번은 이렇게 불평을 한 거예요. 진짜 저 사람 밑에서 왕하기 힘들다. 농담을 한 얘기겠죠. Since the monarch, 자, monarch 하면은 군주죠, 군주, 황제. 이 왕이 had the final say, 마지막 발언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좀 의역할게요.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무엇에 대한? Foreign and Defense Policy, 외교 정책이라던가 아니면 국방 정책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 마지막 발언할 수 있는 발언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죠. And government, 그리고 이 정부는 응답을 하는 거예요. Only to him, 그에게만 응답을 하는 거죠. 그는 누구예요, 여러분? 왕이죠. 왕에게만 응답을 하고. 자, 1번, 2번은 다 누구였어요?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수상이었는데 왕에게만 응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And not the other way around. 자, the other way around라는 거꾸로, 반대로. 반대로 못해요. 즉, 왕의 명에 따라 움직이는. 자, 그래서 제가 판서노트에 써놨는데 독일 제국의 세습 황제고요. 일대 제국이다 보니까 여전히 황제의 권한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왕에게 최종 결정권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자, 비스마르크의 권력이라고 하는 건 only in the name of Wilhelm, 빌헬름의 이름 아래에서 그러니까 왕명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Was able to exert 하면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다, 힘을 행사하다, 발휘할 수 있었다. 어마어마한 통제력을, great control을 통제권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건 뭐에 대해서? 자, 국내 문제라거나 국제 문제, affairs 하면 어떤 분쟁, 일 이런 얘기죠. 국내 문제나 아니면 국제 문제들에 대해 어마무시한 절대적인 통제권을 발휘할 수 있기 위해서는 단지 이 아래서만, 조건이죠. 빌헬름의 명령이 있어서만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두 남자의 그 관계는 was marked 하면은 원래 마크가 뚜렷하게 두드러지게 하다라는 얘기니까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하고 의역할게요. By terrible argument. 심각한 서로 논쟁을 하는 거예요. 자, 비스마르크 would 하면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을 말하는 거죠. 뭐뭐 하곤 했습니다. 뭐 하곤 했어요? Come down with 하면은 뭐뭐를 갖고 내려오다가 아니라 어떤 병 같은 거에 걸리는 걸 말해요.
어떤 병에 걸렸냐? 심각한 두통에 걸렸고요. Fits of 하면 이 발작을 말해요. Vomiting. 약간 구토하는, 토하는 발작 증세를 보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병렬 구조니까 좀 잠깐만 하이라이트해서 볼게요. 자, 비스마르크는 병에 걸리곤 했습니다. 그리고요, 병에 걸렸으니까 주장을 하곤 했습니다. 자, 뭐라고 주장을 했냐? 아, 저 죽어가고 있어요. 이 비스마르크죠. 여기도 재상을 얘기하죠. 수상 비스마르크 얘기하죠. 자기가 죽어가고 있다. 그는 종종, 그러니까 종종 했다는 얘기야. 툭 하면 이렇게 얘기한 거죠. Threaten, 협박을 했어요. 자, resign, 사임하는 거지. 사퇴하겠다. 저 그만두겠습니다. 못하겠네요. 결국에 자, 여기도 하이라이트 할게요. 여러분 문법이니까. It was always William, 아, 빌헬름, 윌리엄이라네요. 자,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여러분. It과 that 사이, 사실은 여기가 자, 사람을 강조할 땐 이렇게 that 대신에 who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항상 빌헬름이었다. 바로바로 back down 하면 양보하고 숙이는 걸 말해요. 자신의 입장을 항상 양보하고 숙이는 건 오히려 왕이었어요. 대단한 그러니까 재상이죠. 뭐라고 말해요? saying 이렇게 동시에 말하면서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이죠. 자, 비스마르크 당신은 절대로 그만두는 걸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 빌헬름이 wrote to him after one scene. 하나의 어떤 사건, 사고, 뭐 소동. 하나의 어떤 커다란 소동이 있은 후에 서로 심각하게 싸운 다음에 끝난 다음에는 왕이 직접 그 재상에게 편지를 쓰면서 당신 사임 생각도 하면 안 돼. 절대 하면 안 돼. 자, it is my great happiness. 여러분 이렇게 it 가주어 진주어 쓰는 말 굉장히 공식적인 언어고요. 굉장히 예의 바른 말이에요. 나의 엄청난 가장 위대한 행복은 당신과 함께 사는 거고요. 당신과 totally, thoroughly, 완전히 철저하게 당신과 생각이 일치한다. 웃기고 있네요. Terrible argument 한 다음에 끝내주게 논쟁을 한 다음에도 당신과 의견이 동일하, 정말 완벽 전적으로 동의하게 돼요. 당신과 함께 사는 것이야말로 나의 진정한 기가 막힌 행복이다. 왕이 오히려 재상에게 아부를 하는 좀 웃긴 얘기죠. 그래서 쭉 요 사진만 봐도 뭔가 둘의 관계가 심상치 않고요. 실제로 역사를 보면 비스마르크 이제 빌헬름 2세가 1세가 돌아가시고 이제 2세가 비스마르크와 사이가 더 나빠져서 비스마르크를 해임하게 됩니다. 결국에. 뭐 이제 뭐 그런 얘기는 역사에 있는 얘기고요. 참고 삼아 한번 쭉 봤고요. 네. 여러분 눈이 정화되라고 이쁜 글씨로 좀 띄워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